요거를 매매는 아니고 지금 월세로, 월세 보증금 1,500에 85만원. 관리비 이제 관리업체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관리비는 5만원. 그냥 토탈 90만원 정도에 그냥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집 오늘 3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비밀번호 뭐죠? 아니, 얘기하지 마시고요. 몇 번이 호출했어요. 잠깐만요. 어떻게 눌러? 1. 야, 일로와. 편집하면 되니까. 자, 여기 보시면 엘리베이터 있고, 엘리베이터 있는 빌라, 월세. 네, 들어오시죠. 8, 6. 몇 번? 자, 지금 보여드릴 매물은, 오! 이게 웬일? 이게 1500에 85만원? 아, 기억났다. 신발 벗어야지. 오! 신축입니다, 신축. 아, 조금 이제 그 전에 사셨던 분이 있었나봐요. 이 PD님 들어오세요. 쭉 한번 집을 보여주십시오.
자,
좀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. 방 3개, 욕실 2개네. 빌라로 이제 한 32평형. 여기 보시면은 욕실,
메인 욕실.
냉장고 자리 하나, 아일랜드 식탁, 거실, 부부 욕실. 그래도 깨끗하게 쓰셨네요. 뭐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사용감이 없는 건 아닌데, 좀 뒤로 가서 찍어야, 아, 좀, 요 집은 방 3개, 매매는 아니고, 나 찍습니까, 지금?
네, 찍고 있습니다.
그 카메라 방향이 왜 절로 가죠?
아, 넓게 보이려고요.
아, 그래, 아니, 뭐, 와서 보시는 거니까, 요거는, 아, 월세가 되겠습니다. 월세. 이제, 뭐, 제 건축 동기분이 그 전에 월세를 주고 이자에 버거워가지고 월세를 줬던 집, 이제 다시 이제 그 새로 사시던 분이 나가고 다시 월세로 하는 건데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보증금은 1,500에 월 85만원. 그리고 자체 관리비를 5만원 받고 있습니다. 뭐 신곡초등학교 앞에 있는 매물이고 방 3개, 욕실 2개, 빌라 3층입니다. 뭐 그 정도 조건이면은 대출이 안 나오시는 분 이렇게 거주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아주 괜찮은데요?
네. 뭐 내용은 이제 이 물건주와 뭐 실제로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어떤 내용이 있나 얘기를 들어보시고 계약하시는 걸로. 1500에 85만원. 아, 신축이네요, 신축. 맞아요. 그대로예요. 벽지도 그대로고, 와, 깨끗하게 쓰셨네. 네, 그렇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건축주분 긴장하셔가지고 지금 편한, 저도 마찬가지. 네, 아무튼 인터뷰 고맙고요.
예.
뭐 인터뷰, 그러면은 월세 괜찮네요.
아, 예.
방 3개에 욕실 2개. 층수는 몇 층 남아 있는 거죠?
지금 여기 있는 게 3층 하나.
3층 하나, 한 달 반 후에 입주가 예정이신 분, 뭐 보증금 4천 정도에 월 85만원, 방 3개, 욕실 2개, 신축 빌라.
예.
네. 그럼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아, 짜장면이랑 같이 먹으면 되는데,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요.
네. 그러죠, 뭐.
아, 갈까요? 아, 그러면 본인이 사시는 겁니까?
가시죠, 뭐. 예. 그러죠.
아, 그러죠, 뭐.